절대 농지였는데 관리적으로 바뀌었어, 작년에. 예.
작년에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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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해는 그럼 동막인가?
재작년인가 작년에. 그 돌아가면서 해줘. 작년에 여차리하고 흥왕림 뭐 그쪽이었어.
아,
그리고 올해는 또 이제 딴 데로 또 돌아가.
올해는 동막인가 보다 그럼.
전국적으로 돌아가.
저게 못 때리지 않겠어.
어,
아, 이것도 그러면 곤란하지. 잘 나가다 그러면 곤란하지.
어, 이 화로가 너무 좋네.
아니 이거 오셔서 드세요 이제.
사람을 찍으면 안 돼. 다섯 명 이상인데.
와야 되는데.
야,
어.
진짜.
우리 각자 먹어. 따로따로 그럼.
우리 여기 원주민만 마스크를 안 썼나?
음,
형님 얼른 앉아서 드세요.
네. 어우, 맛있게 익으셨네.
언니!
얼른 오셔서 드셔야 돼.
언니! 얼른 와. 다섯 명 먹고 빠지고 다섯 명 먹고 빠지고 그래야 돼.
이거 올리면 안 돼.
저 어떤 아줌마 하나가 굴러오고 있어, 지금.
난 여기. 아, 허리 아파.
굴러와.
거긴 안 오구나?
응?
말려놨는데.
빨리 오잖아 저기.
왔어요?
아우 다 익었네. 빨랑 와 언니. 빨리 와.
굴러와. 굴러와.